다음은 구간 설정을 할 텐데요. 들어보시면 잔향이 여기서 끝나네요. 컨트롤하고 이 번을 누르시면 끝나는 지점이 설정이 되고, 처음 시작 부분에 컨트롤하고 일 번을 누르면 시작점이 설정이 됩니다. 구간이 설정이 되었으면 파일에 Export Audio Mixdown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처음에 만들었던 경로, 프로젝트 경로를 찾아가서 큐베이스 작업 안에 큐베이스 작업 폴더 이름을, 파일 이름을 써주시고 거기에 에이알이라고 적어줍니다. 에이알은 보컬이 있는 음악이죠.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그 밑에 웨이브로 만들 수도 있는데 엠피쓰리로 만들려면 엠피이지를 선택하시고 삼백이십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Export Audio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연산을 해서 에이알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경로를 찾아가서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베이스 작업 안에 큐베이스 작업 에이알이 있죠. 플레이를 해보면 목소리가 들어가 있는 노래가 엠피쓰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목소리를 mute하고 다시 한번 Export Audio를 선택하고 이번에 엠알로 선택하겠습니다. 네, 경로에 들어가서 보시면 에이알과 엠알이 선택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보컬 녹음과 믹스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